로봇이라는 이름이 탄생한 지 올해로 꼭 백 년이 됐다. 그리고 백 년 만에 로봇은 부족한 농촌의 일손을 돕고 위험한 현장의 일을 도맡아 하며 외로운 사람들의 말벗이 되기도 한다. 이제 일상생활, 산업 현장, 서비스 영역, 의료 현장에서 반려 로봇, 배달 로봇, 청소 로봇, 웨어러블 로봇까지 우리의 삶과 관련된 모든 영역에서 로봇이 함께하고 있다. 로봇은 더 이상 상상 속의 존재가 아닌 우리의 생활 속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 속 로봇을 더 유용하고 더 다양하게 개발하기 위해 협업과 소통으로 혁신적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들이 있다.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서비스는 일상화되었고, 이러한 변화 속에서 국내외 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은 필수 과제가 되었다. 기업들은 기업의 사업 방향부터 내부적 운영 방식까지 디지털화하고 혁신하기 위해 변화하고 있다. 그리고 로봇은 디지털 transformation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이다. 실제 로봇 사업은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로 급성장하고 있다. 미국 시장조사기관 스태티스타에 따르면 전 세계 로봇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약 이백사십삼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며, 국내 역시 로봇 시장 규모의 확대로 산업 발전에 있어 로봇은 빼놓을 수 없는 화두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를 증명하듯 로봇의 활용 범위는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로봇에 대한 기업들의 관심과 투자도 비약적으로 커져가고 있다. 실제로 현재 산업 현장에서는 근로자와 협업해 자동화된 공정을 만드는 협동 로봇, 에이아이, 빅데이터, 스마트 센서 등을 활용해 상호작용할 수 있는 지능형 로봇이 등장하는 등 로봇을 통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은 더욱 가속화될 전망이다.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은 이러한 변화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들이다. 최근 케이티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기술력을 바탕으로 디지털 플랫폼 기업 디지코 케이티로의 변화를 선언했다. 디지코 케이티로 나아가기 위해 로봇을 통신회사로서 장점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분야라고 판단한 케이티는 케이티의 경쟁력 있는 초저지연 파이브지 환경을 활용, 로봇의 능력을 배가할 수 있는 기술 개발과 연구를 이어가고 있다.
이를 위해 케이티는 로봇과 에이아이 분야 인재를 적극적으로 영입하였으며 작년 시월 에이아이 로봇 사업단을 신설하는 등 통신회사 삼 사 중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로봇 사업에 투자하고 있다. 또한 미디어, 커머스, 자율주행 등 다양한 사업 분야와 로봇을 접목하여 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로봇을 적극 활용해 나가고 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이천이십일 년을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기 위한 기술 경쟁력 확보의 원년으로 선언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현대중공업그룹은 에이아이, 빅데이터, 로봇 등의 기술을 제조업에 접목하여 최첨단 조선, 에너지 그룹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현대중공업을 파이브지 기반 스마트 조선소로 탈바꿈하고 선박의 안정성과 경제성을 높이는 핵심 기술이 적용된 첨단 smart ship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으며 최적의 선박 운용을 지원하는 통합 smart ship 솔루션과 선박용 발전 엔진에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선박운전 최적화 시스템, 그리고 증강현실 기반의 항해 지원 시스템인 하이나스 등 스마트 선박 사업 강화에도 앞장서고 있다. 또한 경쟁력 있는 미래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해 현대중공업그룹 현대로보틱스는 그동안 주력했던 산업용 로봇 분야 외에도 다양한 로봇 산업 분야에 진출하여 협동 로봇, 서비스용 로봇, 스마트 팩토리 분야 등의 기술 개발과 투자를 이어가고 아이씨티를 결합한 건설기계와 첨단 에너지 플랫폼 등을 통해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이렇듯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필요성과 로봇의 중요성에 대한 생각이 일치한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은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고 함께 혁신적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다. 지난해 케이티는 현대로보틱스의 지능형 로봇 개발을 위해 오백억 원 규모를 투자하여 서비스 로봇 시장 진출을 함께 기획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이월 케이티는 현대중공업그룹을 포함한 산, 학, 연 기관들과 함께 대한민국 인공지능 일 등 국가 실현을 위한 개방형 혁신 생태계 에이아이 원팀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더 많은 협업을 약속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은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두 기업이 함께 만든 혁신적 성과들 중 가장 주목할 성과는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 산업용 로봇을 개발한 것이다.
어, 저는 이 협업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이런 지능형 로봇을 개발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근데 이제 어, 케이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파이브지 통신망이나 어, 이런 통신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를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어, 이런 것에 특화된 기업이라고 보, 어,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이제 이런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어, 현대로보틱스가 가지고 있지만 케이티에서는 가지지 못한 역량이기 때문에 케이티에서 이제 이런 에이아이랑 파이브지 통신망 기술 이런 것들과 이제 그 현대로보틱스의 이런 하드웨어 기술이 결합이 된다면 저는 굉장히 큰 시너지를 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와 현대로보틱스는 케이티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 산업용 로봇 상품 개발을 위해 각자의 기업 강점을 살려 사업을 추진하였으며 지난해 구월 마침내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 산업용 로봇 상품을 출시하였다. 케이티와 현대로보틱스가 함께 개발한 산업용 로봇은 케이티 스마트 팩토리 플랫폼 팩토리 메이커스와 현대로보틱스 산업용 로봇을 연동하여 품질, 생산성, 관리 능력 향상 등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는다.
어, 케이티는 이천십구 년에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시작 자체가 이제 파이브지 비투비 use case로 시작을 했고요. 최초 상품이 어, 코봇이라고 하는 이제 협동 로봇입니다. 그 협동 로봇 상품을 이제 필두로 해서 이제 작년의 경우에는 좀 더 범용성이 있고 좀 더 시장이 넓은 이제 산업용 로봇으로 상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해 나갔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현대로보틱스가 국내 산업용 로봇의 일 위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현대 하드웨어와 이제 케이티의 역량 기반으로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 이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제 현대와 같이 협업을 했고요. 지금 현재 올해 신규로 수주하는 사업의 대부분은 산업용 로봇입니다. 네.
어, 현대로보틱스는 지난 삼십팔 년간 산업용 로봇 사업을 진행해왔고 그 삼십팔 년간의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수행하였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지금 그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하고 있는 사업들의 실제적인 에스아이 역할을 충실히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협업함에 어, 현대로보틱스가 담당한 부분들은 결국은 하드웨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케이티가 담당한 부분은 아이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케이티의 그 통신회사라고 하는 이미지보다는 아이티 회사라고 하는 이미지가 저희에겐 더 필요했고 각자의 역할에, 역할 분담에 충실히 대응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의 아이씨티 융합 기술과 국내 산업용 로봇 일 위 사업자 역량이 결합된 현대로보틱스만의 혁신적 기술로 완성한 산업용 로봇은 실시간 모니터링과 데이터 유손실 걱정 없이 운용이 가능하다.
또한 제조 공정 생산성 향상과 업무 효율성 증가, 작업 공정 균일화와 품질 확보, 전산화 관리는 물론 클라우드 서버 활용으로 초기 구축 비용 절감, 효율적 인력 운용 등 고객 가치 향상과 두 기업의 경쟁력 확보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첫 번째 사업적 측면에서는 저희가 지금 수행하고 있는 중소협력업체들에 대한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케이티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실제 중소기업에서 예산이나 비용 측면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부분들이 해소할 수 있고, 그 사업을 통해서 저희는 네 가지 정도의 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현대로보틱스는 로봇 기반 예지보전 시스템과 관련된 진단 알고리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 알고리즘을 케이티의 팩토리 메이커스라고 하는 아이티 솔루션에 잘 embedded 하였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업들에 지금 포팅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와 현대로보틱스는 각각 일 명씩의 인력 교류를 지난 일 년 동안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원이 케이티에 가서 근무를 하고요. 케이티 인원이 저희 팀에 와서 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고 서로의 문화를 서로 배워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협업의 성과로는 케이티와 현대로보틱스가 함께 진행하고 있는 케이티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 플랫폼 고도화 작업이다. 두 기업은 현대 로봇 관리 시스템인 에이치알엠에스의 차별화 기능을 케이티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 플랫폼에 적용하여 로봇 상태 관리, 로봇 유지 관리, 로봇 공정 단위 생산 관리의 기능을 고도화하고 상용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케이티와 현대로보틱스는 앞으로도 고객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 파이브지 네트워크, 클라우드 인프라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며 산업용 로봇 외에도 다양한 분야의 로봇 단말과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다.
어, 저희가 지금 수행하고 있는 사업들은 어떻게 보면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기본적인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업을 충실히 수행을 하여서 이런 노하우들을 기반으로 해서 좀 더 단위가 큰 중소기업보다는 이제 대기업이나 아니면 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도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스마트 팩토리 사업은 이제 실제적인 이제 가시적인 성과를 이미 창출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의 이제 에이비씨 역량과, 어, 현대 로보틱스의 하드웨어 역량을 이제 결합해서, 어, 신규 사업 영역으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디지털 트윈, 네, 물류 등 이제 신규 사업 개발에 양사 시너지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예, 그리고 향후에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시장의 메이저 사업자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와 현대로보틱스의 협업의 성과는 서비스 분야 로봇 개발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두 기업은 에이아이 서비스 로봇 엔봇을 개발, 디지털 기술이 적용된 호텔 서비스를 실현했다. 실제로 기존 버전에 비해 이동 속도와 주행 안정성이 향상된 엔봇은 서울 동대문 노보텔 앰버서더 호텔 레지던스와 조선 호텔에서 고객 서비스 제공에 활용되고 있다. 서비스 로봇 엔봇은 고객이 서비스를 요청하면 직원이 목적지를 설정하고 고객의 요청 물품을 배달 로봇에 넣는다. 이후 호텔 엘리베이터와의 통신을 통해 스스로 엘리베이터를 탑승한 후 층간을 이동한다. 로봇이 객실 앞에 도착하면 고객에게 도착했음을 알리고 요청 물품을 고객이 직접 픽업할 수 있다. 특히 조선 호텔에는 향후 호텔, 서빙, luggage 로봇 세 종류가 모두 설치될 예정이며 이러한 계획들은 케이티가 다중 로봇을 운용할 수 있는 플랫폼 사업자로서의 강점을 검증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양사는 조금 더 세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로봇 개발을 목표로 에이아이의 학습 능력을 통해 시스템을 꾸준히 업그레이드하여 편의성을 높임으로써 더욱 수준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또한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업으로 다양한 서비스 로봇을 개발하여 고객 서비스 수준과 기업의 혁신성을 함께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은 로봇을 통한 혁신을 실현하기 위해 에이아이와 디지털 transformation 미래인재 육성교육 활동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 지난 삼월 에이아이 워크숍을 개최하여 에이아이와 데이터 분석에 대한 기본 개념과 원리 학습, 에이아이 적용 사례 공유, 기업 실제 사례 중심 교육 등을 실시하였다. 이후에도 사 차 산업 핵심 전략기술인 에이아이 역량을 보유한 미래기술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카이스트 산학연계 교육과정을 진행하여 양사의 에이아이 기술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가고 있다. 두 기업이 함께 만든 지난 성과들이 보여주듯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은 적극적인 협업과 교육을 통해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앞당기고 끊임없이 혁신을 실현하고 있다.
한국 같은 사회에서는 로봇이 특히나 어, 굉장히 니즈가 높은 회사, 아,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이제 지금 뭐 우리 출산율이나 뭐 고령화 속도만 봐도 어, 곧 로봇이 우리 삶에 어, 필수적인 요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로봇 같은 경우에는 뭐 단순히 이제 뭐 로봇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수많은 뭐 반도체 기술이라던가 뭐 통신망 기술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어, 시장들이 엮여 있는 굉장히 고부가가치 어, 산업이라고 어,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지금 아직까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필요한 만큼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한국의 진짜 다음 뭐 현재까지는 반도체였다면 이제 다음 어, 먹거리가 될 수 있는 만큼의 굉장한 고부가치, 고부가치를 가지는 산업이다 보니까 어, 조금만 더 어, 많은 투자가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어, 좋겠습니다. 네.
우리의 삶 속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로봇은 이제 기업의 혁신에도 깊숙하게 들어왔다. 이러한 현실에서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이 지금까지 보여준 혁신의 결과물들은 두 기업이 만들어갈 경쟁력의 시작일 뿐이다. 케이티와 현대중공업그룹은 앞으로도 로봇을 기반으로 한 미래 산업 전략에 맞춰 다양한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더 적극적인 협업을 통해 세계의 혁신을 선도할 수 있는 디지털 transformation 기업으로 함께 도약할 것이다.